요즘에 피부가 뒤집어졌어요. 3일째 입고 있는 옷. 앞머리가 지금 망가져가지고 이게 수습이 불가해요. 짜잔! 바다뷰 레스토랑. 제가 거미줄 공포증이 있는데 화장실에 거미줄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화장실을 못 가고 있어요. 고양이 카페에 왔습니다. 짜잔! 이거는 고양이 카페 쿠폰이에요. 집이 엄청 근사하게 생겼어요.
너무 예쁘다. 어머머머. 안녕. 이름이 뭐예요? 인형 아니야? <laughs> 반가워. 아이, 시크해. 고양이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좀 힐링되는 기분이에요. 완전. 야, 너 카메라 좀 아는구나. 방금 여기 있었는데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카메라 보더니 막 달려왔어. 공기 팡팡팡팡팡, 공기 팡팡팡팡팡. 이게 무슨... 이게 고양이지. 난 가만히 있는데 얘 혼자 잘 놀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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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제 네 거야? 영화 속 한 장면 같은. 두둥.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거 완전 제 거라서 하나씩 장만을 했습니다. 하나 더 샀어요, 이거는. 이제 오늘 하루가 끝났습니다. 후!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다 보니까 좀 어떻게 찍어야 될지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도 잘 찍혔겠죠? 편집은 뭐 미래에 내가 할 거니까 뭐.